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방수 고리 수건 파우치 두 개 세트는 편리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어린이집 수건 보관에 적합합니다. 로켓 배송으로 빠르고 방수 기능과 이름 쓰기 편한 네임택이 장점입니다. 만 천팔백 원으로 환경을 생각한 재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세맘스 스트링 파우치 이 종 세트는 가벼워서 어린이집에 필요한 물품을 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. 방수 기능도 있으며 고장 걱정 없는 편리한 디자인으로 만족스럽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맘스 방수 기저귀 파우치 애플냠냠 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제품으로 가볍고 방수 기능이 있어 외출 시 딱 좋습니다. 디자인도 귀여워 아이들 및 부모님 모두에게 만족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어린이집 필수 아이템 블랙체리 방수 파우치 칠 종 세트. 실용적인 디자인과 방수 기능으로 아이 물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귀여운 그림 덕분에 사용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일 위입니다. 세맘스 방수 파우치 삼 종 세트는 실용적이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어린이집 물품 정리에 최적입니다. 방수 기능 덕분에 안전하고 넉넉한 크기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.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